삼위일체는 왜 중요한가요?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 있어 삼위일체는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. 그것은 하나님의 존재 방식 자체입니다. 세상에는 하나님을 한 분으로만 이해하는 종교도 있고 여러 신이 있다고 믿는 종교도 있죠. 그런데 기독교의 하나님은 한 분이면서 세 위격, 곧 성부, 성자, 성령이십니다. 성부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시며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시며 인도하십니다. 이 세 분은 각각 다르지만 본질은 완전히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셨죠. 만약 삼위일체를 빼면 복음은 무너집니다. 성자가 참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십자가의 구원은 인간의 희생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. 성령이 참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우리는 결코 진정한 변화와 성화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. 삼위일체는 단지 교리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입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서로 사랑하시며 그 사랑이 흘러넘쳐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성부께 나아가지만 성자의 이름으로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나아갑니다. 이것이 삼위일체의 신비이자 기독교 신앙의 중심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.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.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. 오늘 성부의 사랑과 성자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의 마음과 하루 속에 충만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
성령의 바람 불어오네. 한 분 하나님 삼위의 주님 영원히 찬양 드리리.